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 파리파리 차주분이시죠?
네, 그런데요.
차 주차해두신 거 보고 연락드렸어요.
네? 혹시 제가 주차를 잘못했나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럼 주차장에서 제 차랑 사고 났나요?
그것도 아니에요.
그럼 무슨 일로?
요즘 뱀뱀 빌딩에 자주 오시죠? 제가 거기에서 가게를 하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요?
솔직히 눈에 좀 띄는 스타일이시잖아요. 그래서 오실 때마다 지켜봤죠.
아, 네.
혹시 제가 갑작스럽게 연락드려서 기분이 안 좋으신 건 아니죠?
그냥 솔직히 좀 그렇네요. 계속 지켜봤다는 건 그렇다 쳐도 제 차 전화번호판을 보고 연락하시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요.
그게 왜요? 그걸 붙여놓은 이유가 전화라고 붙여놓은 거 아니에요?
그건 맞는데 무슨 일이 있을 때 연락하라고 붙여놓은 거잖아요.
아, 그럼 아무 문제 없네요. 저도 일이 있어서 연락한 거거든요.
주차 문제도 아니고 사고도 난 게 아니면 무슨 일인데요?
제가 계속 지켜봤다고 했잖아요. 경민 씨 오실 때마다 말을 걸어보려고 했는데 계속 타이밍을 놓쳤거든요.
아니, 제 이름은 또 어떻게 아세요?
관심이 있으면 다 아는 법이 있죠.
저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에이, 너무 날카롭게 그러지 말아요. 제가 얼마나 안달이 났으면 그랬겠어요? 솔직히 여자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오는 거 쉽지 않아요. 그건 경민 씨도 알죠?
말 돌리지 마시고요. 그래서 지금 저한테 연락한 이유가 뭐 이성적 관심 그런 것 때문이에요?
경민 씨는 여자를 부끄럽게 만드는 재주가 있는 것 같네요. 그걸 꼭 제 입으로 들어야겠어요?
이성적인 관심 있으면 다른 방법으로 표현을 하셔야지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어떡합니까?
경민 씨 반응이 제가 생각한 거랑 조금 다르네요. 그래도 뭐 이해할 수 있어요. 당연히 당황스럽겠죠. 저도 경민 씨 앞에서 얘기하고 싶었지만 지금은 이유가 있어서 그러질 못해요. 그리고 저 실제로 보잖아요? 그럼 분명 경민 씨도 저를 마음에 들어 할 거예요.
아니요, 그럴 일 없을 겁니다. 만날 일이 없으니까요.
정말요? 후회하실 텐데. 그러지 말고 딱 한 번만 봐요, 우리. 대신 내가 말하는 장소에서 봐야 해요. 아무래도 이 건물은 보는 눈이 많거든요.
그니까 제가 왜 그래야 하냐고요. 그쪽 만날 생각 없고 궁금하지도 않으니까 제 번호 삭제하세요.
후회할 거라니까?
안 만날 거라고요.
아, 경민 씨, 서운해하지 말고 우리 한번 봐요.
서운이라뇨? 제가 서운할 게 뭐가 있죠?
그래요, 인정할게. 내가 좀 경솔했네요. 경민 씨 같은 사람한테 고작 톡으로 대시한다는 게 내가 생각해도 좀 경솔하긴 했네.
저 같은 사람이 뭔데요? 누가 보면 그쪽이 저를 되게 잘하는 줄 알겠습니다.
내 입으로 이런 말 하긴 좀 부끄럽지만 내가 남자를 좀 잘 알아요. 남자들 눈만 봐도 무슨 생각하는지 다 알거든요.
허, 되게 이상한 분이시네?
뭐? 내가 이상하다고?
연락 그만하고 제 번호 당장 삭제하시라고요.
지금 나를 깐 것도 모자라서 이상한 여자 취급한 거야?
그럼 아니에요? 그쪽 되게 이상해 보여요. 정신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참나, 곱상하게 생겼길래 좀 놀아줄까 했더니 이봐요, 내 프로필 사진 안 보여요?
보이는데 뭐요?
나 안 예뻐? 나 정도 되는 여자가 굳이 이렇게 연락까지 해가며 얼굴 한번 보자는데 그걸 거절한다고? 다른 여자도 아니고 난데?
저기요, 예쁘고 자식을 떠나서 지금 그게 중요해요? 그쪽 되게 이상해 보인다니까? 그리고 이거 엄밀히 따지면 범죄예요, 범죄.
뭐?
범죄?
만약 그쪽이 남자고 내가 여자였으면 이게 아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너 자꾸 그렇게 까칠하게 나오면 앞으로 이 빌딩에 발도 못 붙이게 하는 수가 있어.
아니 무슨 공산당이에요? 독재자야 뭐야?
너 이 위치에 그 정도 컨디션인 사무실을 어디 가서 구할 수나 있을 것 같아?
여기서 사무실 얘기가 갑자기 왜 나와요? 그게 저랑 무슨 상관이라고. 그리고 그쪽이 뭐라고 이런 협박을 하는 거죠?
아, 그래. 상관이 없다. 그래, 어디 한번 보자. 진짜 너랑 상관이 없는지.
야, 너 저번에 우리 사무실 왔을 때 무슨 일 있었냐? 형 사무실 갔을 때? 글쎄, 별일 없었는데? 그래? 그러면 이 아줌마는 또 왜 이러는 거야? 무슨 아줌마? 건물주 와이프. 한동안 조용하다 싶더니 요즘 또 난리네. 건물주 와이프가 왜? 우리 사무실 아래가 건물주 와이프 매장이거든. 근데 며칠 전부터 별의별 핑계를 대면서 자꾸 찾아오더라고. 못 박은 적도 없는데 벽에 못 박는 소리 난다고 오고, 사무실이라 다들 앉아서 일하는데 쿵쿵 소리 난다며 찾아오고, 우리 점심은 나가서 먹는데 음식 냄새 난다고 또 찾아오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자꾸 찾아온다 요즘. 엥? 왜 그러는데? 아무리 건물주 와이프라도 엄연히 세 주고 빌린 건데 그럴 자격이 있나? 아, 그러니까 아무 근거도 없이 남의 사무실 찾아와서 헤집고 나가는 건 아니잖아. 아, 한동안 잠잠하길래 이제 좀 조용해졌나 했더니 또 랄지병 돋았는지 요즘 난리다 난리. 이상한 사람이네. 근데 아까 나한테 무슨 일 있었는지는 왜 물어본 거야? 아니, 그 아줌마한테 아무리 건물주라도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찾아오지 말랬더니 친구 잘못 둔 죄라고 얘기하더라. 근데 내 사무실에 왔다 간 사람이 직원 말곤 너밖에 없잖냐. 혹시 그 아줌마 이름이 뭔데? 알아? 이름? 이름이 뭐였더라? 김혜 뭐였던 것 같았는데. 김혜윤? 어, 그래, 김혜윤. 엥? 잠깐, 너가 근데 그 아줌마 이름을 어떻게 알아? 아, 나 사실 그 여자한테 며칠 전에 연락 왔었거든. 너한테? 내가 형 사무실 몇 번 갔었잖아. 그래서 그 여자 날 알더라고. 아니 뭐 스토커야? 근데 네 번호는 어떻게 알고 연락했는데? 내 차에 붙여놓은 전화번호를 봤대. 헐, 대박. 미친 거 아냐? 그 아줌마 또라이인 건 알고 있었는데 그 정도였어? 그래서 연락해서 뭐라디? 자기랑 한번 만나자고 하길래 거절했지. 만나자고 했다고? 그 아줌마 유부녀인데? 그래? 만났다간 주옥될 뻔했네? 근데 왜 만나자고 했는데? 내가 마음에 들었나 봐. 그래서 난 이런 식으로 연락하는 거 불쾌하고 안 만나겠다고 거절했더니 나더러 앞으로 이 건물엔 발도 못 붙이게 할 거라나 뭐라나. 그리고 그때 사무실 얘기도 잠깐 했었는데 나랑 상관없는 얘기니까 뭔 개소리지 하고 무시했더니 형한테 그럴 줄은 몰랐다. 이 아줌마 아주 정신 나갔구만. 그래서 지금도 연락 옴? 연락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자꾸 만나자고 연락 오고 난리도 아니야. 그래서 차단할까 하다가 증거 좀 모아서 경찰에 신고하려고.
와, 너도 참 고생이 많겠다. 걸려도 어떻게 저딴 여자한테 걸렸냐? 근데 그 여자가 지금 월세 그 정도 컨디션인 사무실 주변엔 없다고 막 뭐라 하던데 어떡해? 야, 그게 언제적 얘기냐? 근처에 널리고 널린 게 사무실이야. 나도 두 달 뒤면 계약 만료라 요즘 사무실 알아보는 중인데 평수만 조금 작을 뿐이지 월세는 비슷하다 여기랑. 어차피 네 일 아니었어도 난 나갈 생각이어서 내 걱정할 필요 없어. 그래? 그럼 다행이고.
이봐요. 지금 당장 차 안 빼?
차를 왜 빼요? 주차 잘 해놨잖아요.
남의 건물에 차 대지 말고 차 빼라고. 외부인이 여기에 차를 대면 어떡해?
아니, 지인 사무실 지정 주차칸에 주차했구만 그게 왜 문제죠?
건물주가 빼라면 뺄 것이지 말이 많아. 내가 만나달라고 할 땐 죽어도 안 나오더니 감히 여기를 무슨 낯짝으로 기어들어와?
엄연히 따지면 이 빌딩 아줌마 건물은 아니잖아요.
뭐? 이게 내 건물이 아니면 누구 건물이라는 거야? 그리고 내가 왜 아줌마야?
스무 살 차이 나는 남편 건물 아니에요? 그리고 돈 많은 아저씨랑 결혼했으면 아줌마 맞잖아요.
뭐, 뭐라고? 네가 무슨 남편이 있다 그래?
그럼 없어요? 솔직히 저는 아줌마가 연락했을 때 남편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아니 상식적으로 유부녀가 총각한테 연락해서 둘이 만나자고 하는 게 말이 돼요? 그래서 보는 눈이 많으니까 지정된 장소에서 보자고 했던 거죠?
너 내 얘기 누구한테 들었어?
임차인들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아줌마 진상인 걸로 꽤 유명하던데요? 건물주 와이프랍시고 임차인들 엄청 괴롭힌다며요.
누, 누가 그래? 몇 호에서 그러는데? 내가 임차인들한테 얼마나 잘해준지 알아?
그리고 젊은 남자들한테 엄청 치근덕거린다면서요. 저한테도 작업 걸더니 좀 반반해 보이는 이십 대 남자들 보면 눈깔 뒤집혀서 침 질질 흘리며 저한테 한 것처럼 질척거린다며요. 왜 그렇게 인생을 더럽게 살아요?
더럽긴 뭐가 더러워. 내가 언제 그랬는데? 누가 그때 헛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헛소리는 무슨. 제가 아줌마 경찰에 신고하려 했는데 유부녀였으면 얘기가 다르지. 경찰보단 우선 아줌마 남편한테 연락하는 게 빠르겠네.
뭐라고? 설마 아니지? 지금 건물에 임차 중인 네 친구를 생각해?
그 친구 사무실 이전한대요.
뭐? 이 근방에서 우리 정도 되는 사무실은 못 구할 텐데?
아니 아줌마, 주변 건물 시세는 알고 얘기하는 거예요? 주변 건물들 평당 임대료가 얼만지는 아냐고요.
내가 그걸 굳이 알아야 돼? 남편이 분명 우리 건물만큼의 사무실은 근방에 없다고 했단 말이야.
스무 살이나 어린 여자랑 결혼하려는데 무슨 말을 못하겠어요. 그리고 스무 살 어린 여자라고 하니까 아줌마가 되게 어린 것처럼 느껴지는데 아줌마 사십 대 중반이라면서요?
아니 그건 또 누가 말했어?
저 진짜 깜빡 속았잖아요. 프로필 사진은 제 나이 또래로 보였는데 이러니 요즘 살기꾼이란 소리가 나오지.
시, 실물도 크게 다를 거 없거든?
예, 뭐 그렇게 생각하셔서 정신승리 하시든가요. 암튼 저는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남편분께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잠깐! 아니 이건 우리 둘 사이의 일이잖아. 그럼 우리끼리 해결하는 게 맞지 왜 남의 남편한테 얘기를 해? 너 이거 남의 가정 파탄나는 행동이야. 너 평생 그 죄책감 안고 살아갈 자신 있어?
그니까 누가 배우자 놔두고 솔로인 척 행동하래요? 전 지은 죄가 없는데 죄책감 느낄 게 뭐가 있죠?
아 하지마! 차라리 남편이 바람났으면 위자료라도 받지. 이렇게 이혼당하면 나 개털된단 말이야.
근데요? 뭐 어쩌라고요?
아줌마가 개털되지 내가 개털돼요? 내가 그것까지 걱정해줘야 되나?
저기 경민 씨, 내가 내가 미안해요. 내가 잠깐 미쳤었나 봐. 앞으로 절대 다시는 연락 안 할 테니까 우리가 있던 일은 여기서 묻어요 이제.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경민 씨. 아니면 돈 필요해? 얼마면 되겠어? 내가 경민 씨 달라는 만큼 줄게. 응? 아 제발.
돈 필요 없고요. 전 제 방식대로 할 테니까 연락 그만하시죠 이제.
아 경민 씨!
민지, 이모부가 얘기한 거 생각해봤어?
어떤 거요?
그 왜 있잖아, 이모부가 아는 사람 만나볼 생각 있냐고 한 거.
아, 그거 진심이셨어요?
그럼 진심이지. 내가 설마 조카 결혼 문제로 농담을 할까?
열여섯 살 차이 나는 사람이랑 선보라고 하는 게 그럼 진심이셨다고요?
왜? 뭐 문제 있어?
저 아직 서른도 안 됐는데요?
요즘 젊은 친구들은 마인드가 열려있다길래 얘기한 건데 민지는 아닌가 보네.
마인드가 열린 거랑 열여섯 살 차이 나는 남자랑 선을 보는 건 다른 얘기 같은데요?
이모부가 설마 이상한 남자를 소개해 주겠니? 정말 좋은 사람이라서 그래. 이모부가 민지 많이 아끼는 건 몰라? 민지가 좋은 사람 만나길 바라는 마음에 얘기한 거니까 좋은 쪽으로 생각해봐라. 응?
아니요, 생각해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수락한 걸로 알고 그 친구한테 얘기해두마.
네? 아니요, 이모부가 말한 사람이랑 선볼 일 없다고 말씀드린 건데요.
뭐? 너 지금 이모부 슬슬 서운해지려고 한다? 넌 이모부를 그렇게 못 믿어?
아무리 그래도 열여섯 살은 좀 아니지 않나요?
아니, 열여섯 살 차이가 뭐 어때서? 사랑의 나이와 국경은 문제가 안 돼. 요즘 연예인들 봐라. 열여섯 살은 무슨 스무 살 넘게 차이 나는 사람이랑도 결혼해서 잘 살잖냐?
연예인이 그렇게 결혼했다고 그게 일반적인 일인 건 아니잖아요.
헐시구, 민지도 이제 다 컸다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었네. 너가 어려서 잘 모르나 본데 남자는 능력이야, 능력. 네 나이 또래 남자 만나서 고생하며 사느니 처음부터 능력 있고 안정적인 남자 만나서 젊은 시절 편안하게 보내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라고.
무슨 말씀이신지는 알겠는데 전 그래도 또래 만나려고요. 그리고 저도 나름 제 나이치고 능력 있는 편이에요. 충분히 제 밥벌이는 합니다.
너가 무슨 능력이 있어? 너 집은커녕 차도 없잖아. 네 나이에 그 월급으로 내 집 마련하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는 아니? 평생을 해도 힘들어.
아는데 그래도 열여섯 살은 너무 많아요.
아니, 그걸 아는 녀석이 생각도 안 해보고 단칼에 거절을 해? 이모부가 소개해주는 사람은 파라리 대출이긴 하지만 자가집도 있고 차도 있고 무엇보다 효자야. 자기 부모한테 잘하는 사람은 와이프한테도 잘하긴 마련이다.
왠지 그 얘기 들으니까 더 싫어지는데요?
민지야, 이모부 믿고 딱 한 번만 만나봐라. 응? 내가 처음부터 결혼을 하라는 게 아니잖아. 그냥 얼굴 한 번만 봐주면 돼.
아니요, 제 시간 써가면서 그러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솔직히 그런 분을 저한테 소개해 주시는 것도 제 입장에서는 기분이 썩 좋지는 않고요.
야, 강민지, 너 자꾸 이모부 무안하게 만들 거야? 어른이 말씀하시면 네, 알겠습니다. 이래야지. 어디에 이렇게 자꾸 거절이야?
결혼과 연애는 제 선택이니까 걱정해 주시는 건 감사하지만 너무 과하게 신경 쓰지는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야, 너 이모부가 널 얼마나 예뻐했는지 잊어서? 좋은 말로 할 때 이모부 말 들어. 한 번만 만나보면 된다고 하잖아.
일단 만나보고 마음에 안 들면 그때 거절을 하면 되는 거지 왜 이렇게 똥꼬집을 부려?
오늘따라 이모부 평소랑 좀 다르시네요. 이렇게까지 민감하게 화내시는 이유가 뭐예요? 제가 그분을 꼭 봐야 하는 다른 이유라도 있어요?
이, 있긴 뭐가 있어?
그런 게 아니라면 안 만날래요.
너 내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여자 나이 스물여덟 살이면 좋은 시절 다 간 거야. 지잡대 나와서 그저 그런 회사 다니는 너를 어떤 남자가 만나주겠어? 너 정도 급은 이런 남자 평생을 기다려도 못 만나.
허, 지금까지 절 그런 식으로 생각하셨던 거예요?
아, 솔직히 틀린 말은 아니잖아.
네, 이모부 말씀 잘 들었고요. 선 얘기로 연락하실 거면 이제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아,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만나보라니까. 한 번만 만나보면 된다고. 야, 강민지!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저는 박기철이라고 합니다.
그게 누군데요? 저 아세요?
엥? 설마 얘기 못 들으셨나요?
무슨 얘기요?
철중이 형님이 얘기해 뒀다고 하시던데.
저희 이모부가요?
네, 솔직히 저 거절당할 줄 알았습니다. 민지 씨처럼 아름다운 여성분은 나이 차 좀 나는 남잔 생각 없을 줄 알았거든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랑 열여섯 살 차이 맞으신가요?
민지 씨가 스물여덟 살이라고 했죠? 그럼 맞네요. 전 올해 마흔넷입니다.
저기 죄송하지만 뭔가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모부한테 만나보겠다고 한 적 없어요.
네?
전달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나 보네요. 이모부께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신 사과드릴게요.
아니 저기요. 이건 아니죠. 사람 마음 가지고 노는 것도 아니고.
네?
지금 내 나이 듣고 이러는 거죠. 그리고 아직 어려서 뭘 잘 모르나 본데 아무리 이모부랑 얘기가 안 됐더라도 이모부 통해서 연락 온 사람이면 대화 정도는 하는 게 예의예요.
아니 정중히 거절 드렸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서 뭘 더 어떻게 해야 하는데요?
저랑 한번 만납시다.
제가 애매하게 거절했나요?
아니요, 전 기회를 주는 거예요. 지금 나를 직접 보지 않아서 거절하는 것 같거든. 한번 만나보면 그 생각 분명 바뀔 겁니다.
봐도 생각 안 바뀌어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나이 차가 너무 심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열여섯 살 차이 나는 분이랑 선을 볼 정도로 결혼이 급한 것도 아니고요.
뭐요? 허, 철중 형님한테 들을 땐 이런 계집인 줄 몰랐는데 민지 씨도 요즘 여자들하고 다를 게 없네. 나처럼 능력 있는 남자가 열여섯 살 어린 여자 만나는 게 뭐가 문제인데?
물론 그런 남자를 좋아하는 여자도 있겠죠. 그런데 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한테 이러지 마시고 열여섯 살 연상 좋아하는 여자 만나세요.
어이 강민지 씨, 내가 기회를 준다잖아. 너 이러면 너네 집안 풍비박산나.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네 이모부랑 이모 이혼하게 만들고 싶어?
네?
철중 형님이 나한테 약점 잡힌 게 있거든. 이건 니네 이모한테 폭로하면 바로 이혼이라고. 설마 본인 이모를 이혼녀로 만들고 싶은 건 아니지?
그게 대체 무슨 약점인데요?
철중 형님이 다른 여자를 만나다가 나한테 걸렸거든. 그래서 그거 비밀로 해주는 대신 조카를 소개받기로 한 거야. 듣자하니 니네 집안 이혼 같은 거에 엄청 예민하다며? 너만 입 다물고 나랑 한 번만 만나주면 우리 민지의 이모부가 바람 피운 게 알려질 일은 없을 거야.
민지도 이모 이혼녀 만들고 싶진 않을 거잖아. 그치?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이게 뭔 개소리예요? 하긴 열여섯 살 차이 나는 여자를 소개해달라고 하는 남자나 열여섯 살 많은 남자를 조카한테 소개해주는 이모부나 둘 다 제정신일 리 없지.
뭐라고? 너 이모 이혼녀로 만들고 싶어? 니네 집안 이혼에 예민하다며. 그래도 상관없다 이거야?
대체 뭐라는 거죠? 그럼 세상에 이혼 좋아하는 집안도 있어요? 차라리 바람난 남편 데리고 살 바에야 이혼하는 게 백만 배 낫지. 그딴 개논리는 그쪽 가족한테나 적용하시고 이제 연락하지 마세요.
허, 아니 민증에 잉크도 안 마른 계집애가
한 번만 더 연락하면 머리 다 뜯어버린다. 몇 가닥 없는 머리털마저 다 뽑히고 싶어?
이런 싸가지 없는 것. 그래, 아주 니네 집안 앞으로 어떻게 되나 보자.
야 강민지, 너 기철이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어떻게 이모부 지인한테 그딴 무례한 짓을 할 수 있어?
무례한 건 제가 아니라 이모부랑 그 남자 아니에요?
뭐 임마? 너 빨리 잘못했다고 말하지 못해?
제가 왜요? 그딴 별 볼 일 없는 인간을 소개해주려고 했다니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그리고 열여섯 살이나 차이 나면 적어도 외형 관리는 해야지. 밖에 나가면 누가 우리 커플로 보겠어요? 아빠랑 딸로 보지. 이모부가 말했었죠? 연예인들 나이차 많이 나는 연하랑 결혼 많이 한다고. 연예인들은 관리를 하니까 젊어 보이기라도 하지. 그분은 머리도 얼마 안 남아서 본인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던데 지금 저랑 장난하세요?
야, 너 가정교육을 이따위로밖에 못 받았어? 어른한테 이게 무슨 말버릇이야?
그리고 연예인은 능력이 되잖아요, 능력이. 근데 그분은 그만큼의 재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평생 뜯어먹고 살 외모가 되는 것도 아닌데 무슨 자신감으로 열여섯 살 차이 나는 여자를 소개해달래요?
안에서 새는 바가지는 밖에서도 샌다고 너 원래 이런 애였냐? 너의 그 버릇없는 행동으로 인해 집안 망신 당할 건 생각 안 해?
집안 망신이요? 이모부가 저한테 집안 망신을 운운하실 자격은 있고요.
그게 무슨 뜻이지?
우리 이모 같은 사람을 두고 바람이라니 양심 가출했어요?
어? 아, 바람이라니? 이게 아주 큰일 날 소리를 하고 있네? 대체 누가 그딴 허무맹랑한 소리를 해?
박기철 그 아저씨가 그러던데요. 이모부가 바람 피운 거 알려주면 이모가 이혼녀가 될 테니까 나한테 입 다물고 있으라잖아요. 요즘 세상에 여자가 이혼하면 뭐 큰일 나는 줄 아나 보죠? 정작 이혼해서 큰일 나는 건 이모가 아니라 이모부인데.
뭐 뭐래? 그거 다 거짓말이야. 너랑 잘 안 되니까 괜히 심술 부린 거라고.
거짓말은 무슨. 이모 돈으로 십 년째 백수짓 하는 것도 모자라서 그 돈으로 여자를 만나러 다녔다니. 진짜 이모부 사람 맞아요?
아니라고. 그건 모함이라고.
됐고요. 우리 집안 망신 그만 시켜요. 이따 엄마랑 같이 가서 이모한테 얘기할 거니까.
야야야야야야. 아 왜 그래 민지야. 이모부 때문에 기분 상했니? 너도 다 커서 알겠지만 이모부도 약점 잡힌 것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서. 평소에 이모부가 너한테 막 무리한 부탁한 적이 있었니? 없었잖아. 나도 이모를 사랑하니까 헤어지기 싫어서 어쩔 수 없었던 거야. 너도 이제 성인이면 이모부 마음 이해될 거 아니냐.
이모를 사랑하는데 딴 여자랑 왜 바람이 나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셔야지. 우리 이모처럼 완벽한 사람한테 이모부 같은 오점이 생겼다니 안타까워서 눈물이 다 나네요.
아 민지야, 제발 이모부 한 번만 봐주렴. 너가 해달라는 거 다 해줄게. 너도 알다시피 이모부 십 년 동안 일을 안 해서 돈도 없단 말이야. 내가 너를 봐서라도 평생을 속죄하면 이 이모한테 충성을 다할 테니까 한 번만 눈 감아주라. 응? 그 여자랑은 지금 당장 끝낼게.
됐네요.
안 민지야!
야, 너 우울증 왜 걸렸냐?
글쎄, 내 병원 다녔더니 요즘 많이 좋아졌어.
그래서 동창 모임도 나왔던 거니?
힘들다고 숨어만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
엥? 그냥 숨어있는 게 나았을 듯.
응?
요즘 우울증이다 공황장애다 하면서 우울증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말하는데 솔직히 그거 자랑할 만한 일은 아니지 않음?
내가 우울증인 걸 언제 자랑했는데?
우울증인 거 티내면서 다른 애들한테 동정표 얻으려고 했잖아. 진짜 우울증이면 그런 말 자체를 못하지 않나? 그냥 집에만 처박혀 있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동정표 얻으려고 한 적 없어. 그냥 얘기가 나왔길래 자연스럽게 한 거야. 감기에 걸린 걸 굳이 숨기지 않듯이 나도 그렇게 한 거라고.
뭐래, 그게 아니라 다른 애들이 걱정해주는 걸 즐기는 거잖아.
그럼 내가 그런 관심 받으려고 우울증인 척했다는 거야?
솔직히 아냐? 내 주변에도 우울증 환자 있는데 걘 본인이 우울증인 거 쪽팔려서 말도 못하더라.
그게 왜 쪽팔린 일인데?
당연히 쪽팔리지. 에휴, 너 진짜 불쌍하다. 내세울 게 없어서 우울증인 걸 내세우곤 말이야. 그리고 너 살찐 게 우울증 때문이라고 했지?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우울증만 갖다 붙이면 다 되는 줄 알아?
우울증 때문이라고 직접적으로 말한 적은 없는데? 우울증 걸린 후로 살이 찌기 시작했다는 말은 했지만.
그게 그거지. 너가 게을러 터져서 살찐 걸 왜 우울증 탓으로 돌림? 그럼 세상 모든 우울증 환자들은 다 비만이냐?
아니, 갑자기 연락해서는 왜 이렇게 공격적으로 말하는 거야? 사람이 무기력해지면 움직이는 것도 싫어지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져. 그래서 우울증이 살찐 거에 영향이 있었을 거라고 말한 거라고. 우울증 걸리면 무조건 살이 찐다고 한 게 아니라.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거 정말 여러 사람한테 상처 주는 행동인 걸 알았으면 좋겠다.
상처? 누가 상처받았는데? 너 같은 사람들?
너가 겪어보지 않았다고 함부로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 그래도 극복해보겠다고 살도 빼고 있고 정말 용기 내서 너희 만나러 갔던 거라고.
아, 그러고 보니 너 그때 우울라이팅하면서 불쌍한 척하는 와중에 살 뺐다고 자랑질했었지?
그건 또 무슨 말이야?
네가 무기력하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걸 이겨내려고 살을 빼기 시작했다고 했잖아. 그랬던 애들이 막 칭찬해줬었지? 아니 무슨 살 빼는 걸로 칭찬을 받음? 네가 게을러서 찐 살을 빼는 건데 당연한 거 아니야?
내가 대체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데.
고작 십 킬로그램 뺐다고 너가 뭐라도 된 줄 착각하지 말라고. 옛날 몸무게로 돌아간다 해도 어차피 애들은 너가 땡글땡글하게 살쪄서 굴러다닐 것 같은 모습만 기억할 테니까.
주변 사람들 시선 생각해서 살 빼려는 거 아니거든? 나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 시작한 거라고.
그래, 넌 어렸을 때부터 고상했으니까 당연히 그런 식으로 말할 줄 알았다. 너 한 백 킬로그램 되니? 그 몸을 하고도 고상 떠는 거 보니 웃음밖에 안 난다 야.
너는 그냥 날 조롱하고 싶어서 연락했구나. 그럼 나는 살이 쪄도 욕먹어야 하고 살을 빼도 욕먹어야 하는 거니?
살 뺀다고 유세 부리지만 않았으면 이런 말 들을 일은 없었겠지. 그리고 학교 다닐 때로 돌아가려면 다시 태어나야 가능하겠다 넌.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거울 앞에 서서 네 모습을 한번 보라고. 그리고 한 번 살이 찐 사람은 예전으로 돌아가기 어렵거든. 뭐 어찌어찌 운 좋게 돌아가더라도 다시 찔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고. 왠지 알아? 살이 찌는 건 습관인데 예전 습관 어디 가겠음?
그건 네 뇌피셜이겠지.
아니거든. 차라리 정신과 다닐 바엔 성형외과 가서 지방 흡입을 해라.
아, 적당히 하지.
엥? 뭐야?
별 타격 없는 거 보니 너 우울증인 거 개뻥이지? 애들한테 관심 받으려고 뻥까친 건 맞지?
그만하라고 이제.
안 맞잖아. 그리고 내 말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마라. 나는 친구로서 조언해주는 거야. 오랜 친구가 헛된 희망 때문에 고생하는 꼴을 두고만 볼 수 없잖아. 그니까 지방 흡입을 하라고 차라리.
그냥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만하라고.
그니까 내 말 새겨들어. 다음 모임 때도 나올 거면 얌전히 자리만 채우고 있다 가라. 우울증이네 다이어트네 하면서 동정표 얻을 생각 말고.
너 이번 모임은 올 거야?
응, 이번엔 나가려고.
그래? 작년에 봤을 땐 앞으로 자주 보자 해놓고 그 뒤로는 안 나오길래 다들 걱정했었거든. 무슨 일 생겼나 싶어서.
아, 일이 좀 있었어. 지혜가 나를 그닥 반기지 않는 것 같더라고. 아무래도 내가 뚱뚱해서인 것 같길래 살 더 빼기 전까지는 안 나가고 있었지.
지혜가? 아, 대체 걔는 왜 그러지? 이번에도 지혜 나온다는데 그럼 너 나올 수 있겠어?
응, 상관없어 이제. 왜? 혹시 나랑 지혜 사이에서 너희가 불편할까봐?
아니, 괜히 네가 상처받을까 봐 그렇지. 실은 예전에 지혜가 취해서 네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 너 우리 반 남자 중에 경빈이 알지?
응, 알지.
전에 너 왔을 때도 있었는데 혹시 기억나?
아, 그땐 내가 모두를 둘러볼 여력이 안 됐어서.
하긴. 암튼 경빈이가 우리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체중이 백이십 킬로그램가 넘었는데 군대 갔다 오면서 다이어트 하더니 지금은 키 백팔십오에 완전 모델핏 됐거든. 나 진심 그때 봤을 때 걔가 경빈이인 거 못 알아봤다니까?
그래? 와, 대박이다.
암튼 지난번 모임 때도 경빈이가 왔었는데 그때 경빈이가 오자마자 너부터 찾았거든. 사실 작년에도 경빈이는 널 보긴 했는데 부끄러워서 말을 못 걸었었대.
나한테? 경빈이가 날 부끄러워할 게 뭐가 있지?
실은 학교 다닐 때 경빈이가 너 짝사랑했었거든.
에? 진짜?
어, 근데 지혜 입장에서는 그게 싫었나 봐.
왜?
지혜가 경빈이를 보자마자 백팔십 도 바뀐 모습 보고 그때부터 막 관심을 표현했는데 정작 경빈이는 너 생각뿐이라 기분이 나빴던 거겠지.
그럼 나한테 무례하게 군 게 경빈이 때문에 질투나서 그랬던 거야?
둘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난 자세히 모르겠지만 아마 그 이유도 있지 않았을까?
참나.
아무튼 지금 내가 말한 건 굉장히 순화해서 말한 거거든? 그래서 혹시 너가 왔다가 괜히 더 상처만 받고 갈까봐 걱정돼서 연락한 거다.
아니야. 나 이제 진짜 좋아져서 우울증 많이 없어졌어. 그리고 이번에 참석하려는 이유가 지혜 보려고 참석하는 이유도 있고.
그래? 너가 괜찮다면 뭐 다행이네. 그럼 모임날 보자.
응.
야, 너 이번 모임 때 나온다며?
오랜만이네.
오랜만이고 나발이고 일 년 동안 쥐죽은 듯이 살던 애가 갑자기 이번 모임에 왜 튀어나오는데?
너한테 감사 인사하려고.
나한테?
네가 일 년 전에 나한테 해준 말 덕에 그동안의 고생을 극복할 수 있었거든. 정말 고마워.
얘가 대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너 일 년 만에 아예 맛이 갔구나.
그때 너가 난 절대 살을 못 뺄 거라는 둥, 빼도 금방 예전으로 돌아갈 거라는 둥 부정적인 얘기 잔뜩 했었지?
헐, 대박. 너 설마 그걸 다 담아두고 있었던 거냐? 와, 몸만 커댔지 속 좁은 거 보소. 그리고 그게 무슨 부정적인 얘기야. 팩트를 말한 거지.
그래서 네 말처럼 안 되려고 노력 많이 했거든. 중간중간 힘들어서 다이어트 포기할까 생각했을 때 네가 한 말이 생각나서 결국 일 년 만에 목표를 이뤘으니 다 네 덕이지.
허, 그래서 얼마나 뺐는데?
지금 백육십칠에 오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 그리고 근육이 좀 많은 편이라 몸도 탄탄해 보이고.
뭐래? 일 년 만에 네가 오십오 킬로그램가 됐다고? 웃기고 있네.
하긴 상상이 잘 안 되겠지. 그래서 이번에 보여주려고. 다 네 덕인데 모임 때 보자.
아, 이제 알겠네. 너 병원 갔구나. 내 말대로 성형외과 가서 지방흡입술 했지?
지방 흡입은 살을 당장 뺄 수는 있어도 근육은 못 만들어주거든? 못 믿겠으면 인바디한 거 보여줄까?
흥, 그걸 어떻게 믿어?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그니까 그날 직접 보라고. 그리고 너 말고도 이번 모임 때 꼭 가야 하는 이유가 하나 더 생겼거든?
그게 뭔데?
애들한테 들었는데 경빈이가 나를 보고 싶어 한다더라?
뭐? 너 누가 그래?
듣자 하니 너 경빈이한테 일 년 동안 대시했는데도 아무 일 없었다며? 이걸 어떡하지? 경빈이가 나 학교 다닐 때부터 짝사랑해가지고 아직도 나한테 감정 있다고 하던데. 솔직히 경빈이 학교 다닐 때만 해도 많이 뚱뚱한 편이었는데 그때도 난 경빈이를 인간적으로 대했거든. 아마 그래서 날 좋아했던 걸지도? 근데 이제 와서 경빈이가 너무 괜찮아지니까 관심 갖고 들이대는 거 이거 생각해도 너무 추하지 않니?
뭐야?
너 학교 다닐 때 경빈이 엄청 무시했잖아. 하긴 가해자들은 지가 뭘 했는지 기억을 못하는 게 정상이지.
내, 내가 그랬다고? 경빈이한테?
경빈이 뚱뚱한 걸로 네가 여자애들 몰고 다니면서 엄청 무시했었잖아. 근데 그런 애를 일 년 동안 쫓아다니다니. 너 제정신이냐?
아니, 내가 그랬었어? 난 전혀 기억이 없는데.
너 아직도 애들 데리고 다니면서 여왕벌 놀이 한다며. 넌 걔네들이 널 떠받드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뒤에서는 네 욕 엄청 하고 다녀. 그건 아니?
뭐? 그게 진짜야? 아니, 내가 걔네한테 쓴 돈이 얼만데 뒤에서 내 호박씨를 까고 다녔다고?
야, 너가 애들한테 쓴 돈 카드론까지 받아가며 쓴 거 애들도 다 알아. 그 증거로 너랑 왼수인 나도 알고 있잖아?
어?
애들은 그거 알고 네 앞에서 맞춰준 거야. 너가 자기들한테 돈을 잘 쓰고 다니니까. 너랑 만날 때 우쭈쭈 해주고 뒤에서 너 빼고 자기들끼리 자주 만나왔다고. 너랑 만날 때 카드사에서 독촉 전화 오는 걸 한두 번 본 게 아니라던데. 너가 잘 나간다고 언제까지 속일 생각이었니?
아니, 난 그런 낌새 전혀 못 느꼈는데.
그동안 애들한테 우월감 느낌에 만나왔지? 근데 오히려 애들은 너 이용한 거야. 너 애들하고 자주 못 만나는 이유가 만날 때마다 네가 돈 다 쓰니까 그런 거잖아. 그렇게 무리를 해서라도 애들 앞에서 으스대고 싶었니? 나한테 함부로 얘기한 것도 그런 심리였지? 다른 사람을 찍어 누르는 걸로 네 자존감과 우월감 채운 거잖아.
너 이것도 누구한테 말했어?
아직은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
진짜? 그럼 나랑 같이 다니던 애들이랑만 얘기한 거야?
어.
그럼 혹시 다른 애들한테도 얘기할 건 아니지?
할 건데? 이번 모임 때.
어? 아, 왜? 다른 애들한테 제발 비밀로 해줘라. 응? 나 이거 알려주면 이제 모임 때 못 나와. 지금까지 허세 부린 게 얼만데 이거 애들도 다 알게 되면 이런 개망신이 또 어딨냐? 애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어?
너도 나 없는 데서 내 욕하고 다녔다며. 뒤룩뒤룩 살만 쪄서 우울증 핑계대는 게 꼴같이 않다고 욕하고 다녔으면서 내가 널 왜 봐줘야 돼? 그뿐이야? 심지어 넌 나한테 연락해서 대놓고 갔었잖아.
아, 솔직히 학교 다닐 때 넌 예뻤으니까 가만히 있어도 남자애들한테 막 고백받고 그랬던 게 부러워서 그랬다. 얼굴이 예쁘면 성격이라도 더러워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었잖아. 근데 너가 우울증 걸리고 살찐 모습 보니까 그때 생각이 나서 괜히 막 심술 부린 거였어. 그건 정말 미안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어쩌라고. 네 자격지심 때문에 나한테 인성질한 걸 이제 와서 나더러 이해해달라?
심하게 말한 건 미안하지만 진심은 아니었어. 그냥 내 성격이 더러워서 그랬던 거야. 다 인정하고 사과할게. 응?
아니야, 나도 이제 성격 더러워서 그냥 모임 때 말하려고.
아, 제발.
그럼 모임 날 보자. 너 그날 꼭 나와야 된다. 알았지? 꼭이다.